방법을 찾으면은 안 될 일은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영화가 아니더라도 진짜 아, 나 그냥 이거 작품 포기할래. 나 그냥 좀 쉬고 싶어. 이런 마음일 때마다 메시지가 하나씩 와요. 이 영화는 나의 touch something that I didn't know of. 그래서 너가 필요한 모든 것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뭐 이런 메시지를 제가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마다 받았어요. 나를 알아봐줄 누군가를 조금 더 포커싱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안 좋은 거더라도 이거 경험해본 사람들이 보기에 나는 이거를 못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해주면 아, 꼰대야 이렇게 듣지 말고 다른 사람이 너 이거 완전 잘한다 라고 했을 때 열릴 수 있는 마음, 한 번쯤은 해보고 자기가 봐도 아닌 것 같으면 과감히 버릴 수 있는 용기와 그거를 들어놓는 게 너무 인생에 큰 도움이 돼요. 실수 비용을 최대한 줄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뉴욕에서 철학과를 전공하면서 또 본업으로는 영화 감독을 하고 있고요. 현장에서는 저는 영화 감독 그리고 각본을 쓰는 작가이자 이 영화를 세상에 만들 수 있게끔 프로듀싱을 하는 이 세 가지 업무를 중점적으로 담당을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는 한 편의 영화를 제작했고 페스티벌 라운드를 돌고 있습니다. 어릴 때 좀 더 외향적이었거든요, 조금은. 그래서 그때는 아이돌을 하고 싶어 했어요. 근데 어느새 글을 쓰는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무대 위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닌 무대를 만드는 사람이 되었어요. 맨날 일기 쓰는 거 좋아하고 책 읽는 거 좋아하고 그 책의 저자가 몇 세기 전 사람일 경우도 많고 한데 혼자 답장을 썼었어요. 셰익스피어 광인데 셰익스피어한테 소네타 166번이 사랑에 대한 시거든요. 그래서 어린 마음에 셰익스피어에게 사랑의 편지를 <laughs> 답가를 썼었어요. 너와 결혼하고 싶다고. <laughs> 저는 그런 약간 버릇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그렇게 주기적으로 좋아하는 영화나 책을 만나면 답장을 하는 버릇이 있어요. 원래 저는 대학을 딱히 가고 싶다는 생각이 크진 않았거든요. 연습생 생활도 했었고 조금 쉬고 싶다는 생각이 더 컸는데 코로나가 터져서 2년 동안 대학을 바로 못 가서 일을 했었어요. 대학을 가기 전에 사회생활을 먼저 해보니까 대학 생활에서만 얻을 수 있는 그 인사이트들이나 그런 소중한 것들에 대한 거를 알게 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제 오니까 더 열심히 배웠던 것 같아요. 미국에서 유학한다는 장점은 너무나도 많은 나라에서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정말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 어떠한 이야기가 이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점이 될 수 있을까가 약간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 교수님 중에 제가 어릴 때부터 너무 선망하던 철학자분이 계셨는데 저희 학교 교수님이세요.
그러니까 그분을 실제로 만난다는 것 자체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성덕이 된, 그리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이분이 계시니까 내가 이분의 책 다 읽어봤는데 질문도 많고 편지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분 처음 뵐 때 편지 그동안 썼던 거랑 질문 잔뜩 이렇게 들고 가가지고 교수님이 저 보자마자 "너 무슨 과니?" <laughs> 그래서 "어, 저 이제 철학과 declare 했습니다." 이랬더니 "그래, 그럼 내 수업 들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제 이야기가 궁금하다고 하셔서 따로 이제 office hour를 시간을 약속을 잡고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교수님이 note taking을 하시면서 들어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 교수님은 철학이 사회인정론이라는 그런 건데요. 우리 인간들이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아까 저희가 말한 소속감처럼 3대 요소가 중요하다. Love, respect, self-esteem, relations. 그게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드렸었거든요. 교수님이 굉장히 흥미롭구나 약간 이런 반응을 하면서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저희 학교는 undergraduate도 졸업을 하려면 논문을 써야 돼요. 철학과는. 그래서 저는 논문을 그 선생님의 이론을 좀 더 expanding 하는 걸로 쓰겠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저는 그거 하고 있거든요. Authorization power가 사람한테 어떻게 influence 하는지 사회인정론에 약간 추가를 하는 내용인데요. 그게 아무래도 서로 이제 비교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왜 그런 근본적인 인간이 그러한 부분들을 서로 비교하고 결국에는 이러한 outcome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조금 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과의 사랑에 빠지게 된 이유는 처음에 가면은 뭣도 모르는데 그냥 막 자꾸 찍으라고 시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약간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요. 완전 제이처럼 플랜을 다 하고 싶은데 그게 처음에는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근데 그 스트레스의 과정을 통하면서 저랑 잘 맞는 크루원들을 선생님이 이렇게 넣어주시더라고요. "아, 얘랑은 얘가 잘 맞겠다." 이러면서 저희가 이제 제대로 된 영화를 한번 찍게 됐었는데 그때 그 모두가 엄청 긴장을 한 상태로 촬영을 시작하고 그 끝났을 때 솟구치는 도파민에 감동처럼 너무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사랑에 빠졌어요. 아, 이래서 영화 하는구나. 이거 영화는 절대 혼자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네. 영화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 필요한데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가 되려면은 누구 하나가 잘나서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다 각자 자리에서 잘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각자 자리에서 잘하는 그게 너무 예뻤어요. 저한테 한 편의 모놀로그처럼 후두둑 지나가는데 아, 너무 아름답다 이거. 이거 행위가 아름답네. 약간 그래서 영화를 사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실은 아이러니하게 지금이 가장 힘들어요. 너무 사적인 거라 여기 영상엔 나갈 수 없지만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계속 keep going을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뒤돌아봤을 때 저를 믿고 있는 사람들의 눈빛이 있어요. 팀원들이나 투자자분들도 "Violet, It's okay, you don't have to explain. I trust you. 그냥 이거 하나로 저는 해야만 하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이게 죽이 되고 밥이 되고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원래 결과가 더 중요했던 사람이거든요. 완벽주의자라서. 옛날에는 과정이 그닥 중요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인생은 과정이 중요하다고 새로운 관점이 또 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너무 힘든데 이런 힘든 시기에 너무 상과 벌처럼 제 첫 단편 영화가 너무 잘 되니까 자꾸 영화제 때문에 주말마다는 다른 주를 갔다 와야 되고 평일에는 또 학교 생활을 해야 되고 그러면서 지금 다음 작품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더불어서 제가 힘든 일이 지금 있는 거고 너무 심적으로 너무너무 괴로운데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아니고 저렇게 많으면 내가 못할 그게 없더라고요. 힘들면은 조금씩 쉬어가세요. 그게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무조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10년이 지나도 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은 거는 돌아가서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아시아 계열 이민한 이민 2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이민을 오셨고 그의 아들 유진과 정말 행복한 삶을 여기서 이제 새로 꾸려나가고 있는 시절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터져서 행복했던 시절이 약간의 두려움으로 번지게 된, 결말을 스포하자면 그 유진이 죽게 되거든요. 근데 죽게 된 이유가 코로나로 인해서 죽은 게 아니라 타인의 시선으로 인해 죽게 되는, 아시아인이라는 것 자체로 코로나가 있을 거라는 편협한 잘못된 미디어의 방송들과 그리고 그런 사고들이 어떻게 아이들에게 영향을 끼치는지, 어른의 말이 어떻게 아이에게 거울처럼 비춰서 그 아이가 어떠한 행동을 하게 되는지에 대한 영화고, 두 가지의 철학이 들어가 있는 거죠. 편협적인 사고로 인해 사람들이 생각한 이유로 죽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으로 인해 죽은 거고, 두 번째는 그 어머니가 결국에는 용서를 선택하고 그 유진의 장기를 기증해요. 그거는 제 퍼스널 메시지였던 것 같아요. 세상에 정말 많은 악이 존재해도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선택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단지 본인에게 이익을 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선택을 한 거예요. 어쨌든 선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고 그 사람들 선에는 꼭 정의가 내려진 선이 아니다. 그냥 선택이다. 원래는 이 영화를 첫 번째 영화로 할 생각이 없었어요. 원래는 다른 각본 지금 두 번째 지금 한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준비가 다 끝난 상태였는데 제가 이틀 전에 엎어버린 거예요. 이걸로. 이걸 하루 만에 다 쓰고 컨펌 받고 엎게 됐는데 그 이유가 제가 그때 학교를 열심히 이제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시위가 많았어요. 팔레스타인이랑 이스라엘 문제로 시위가 너무 많았는데 저희 교수님이 유대인이셨는데 여러 인종이 나와서 저렇게 시위를 해주는 모습에 대해서 많은 감정이 든다 이렇게 말을 하다가 제가 갑자기 어? 우리 코로나 때 아시안 어택 진짜 많았는데 왜 그때 많은 인종이 안 나와줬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구글에 막 쳐보니까 인종차별 그런 시위 있잖아요. protest들.
아시아권 인종차별 protest들은 양도 너무 적고 많은 인종들이 나와주지 않았어요. 그냥 정말 아시아들의 우린 하나야, 아시아는 하나야 약간 이렇게 해서 더 많이 했는데 제가 그거 보고 약간 마음이 어? 나 아시아인이고 내가 첫 커리어로 스토리텔링을 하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내 root에 대한 무언가로 시작을 알리고 싶어. 약간 이런 마음으로 이걸로 바꿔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 친구가 서브웨이에서 다른 인종에게 맞았어요. 근데 그 친구가 경찰에 갔는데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고, 그리고 제가 이건 실제로 겪은 일인데요. 저 말고 제 앞에 걸어가고 있던 친구한테 누가 계란을 던지는 거예요. 코로나 기간이 끝났을 때였어요. 제가 왔을 때니까, 22년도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갑자기 막 머릿속에 다 생각이 나면서, 그래 이거는 나 혼자 한다고 바뀔 수 있는 세상은 아니지만 분명히 이게 약간의 반창고는 될 수 있을 수 있는 얘기가 되겠다. 이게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커뮤니티 그런 데 갔을 때도 아시안 인종차별을 이렇게 표현한 영화는 처음 봐라는 그런 이야기를 종종 듣곤 했는데요. 이 영화가 저는 처음 제작한 거니까 실수가 많았을 거 아니에요. 정말 이야기를 저보다 훨씬 깊게 잘 다룰 수 있는 분들이 이 분야에 조금 더 기여를 해주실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는 마음도 좀 있어요. 약간 그런 장이 열렸으면 좋겠다. 작은 행동이 큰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키듯이 우리의 정체성을 서로서로 지켜주고, 근데 그렇다고 갈라서기를 하고 이렇게 그런 거라기보다는 너와 나는 다를 게 없어. 이거를 정말 중점으로 하고 싶다면 우리도 껴줘. <laughs> 이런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은 오히려 처음이라서 돈을 더 많이 투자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약간 뭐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900불에 찍었어요, 그 영화를. 900불 안에 모든 걸 맞추려고 그게 너무 힘들었고요. 그리고 단편 영화는 가장 힘든 거는 나를 믿어주는 사람을 찾는 것. 그리고 나의 비전에 대한 확신이 있는 것. 촬영 감독이나 아니면 나의 편집자랑 얘기를 할 때 내가 정확히 뭘 원하는지에 대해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뚝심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단편 영화인으로서는. 이제 이 두 번째 작품은 갑자기 버젯이 너무 커졌어요. <laughs> 900불에서 찍은 단편이 갑자기 30K로 바뀌었으니까 이게 완전 트리플 트리플 뭐 이렇게 된 거잖아요, 저한테는. 이 영화 덕분에 지금 저희 크루원들이 생긴 건데, 제 영화를 보고 메시지가 많이 왔어요. 나 네 영화 보고 메시지 안 할 수 없었어. 너 언제든지 그냥 영화 찍는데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 나 갈게. 이런 메시지가 너무 많아서 절반 이상은 영화제에서 제 영화를 본 실제 그 돈을 많이 받고 일하시는 프로페셔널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돈 아무것도 못 내주거든요. 근데 제 영화 하나 보고 믿고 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책임감이 그 어느 때보다 조금 부담이 돼요. 좋은 부담이죠. 제가 더 잘해야 된다는. 예술은 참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름답긴 한데 저희는 힘들죠. 저는 일단 누가 됐든지 도움이 될 것 같으면은 거절을 두려워하지 말고 무조건 물어보셔야 되거든요. 나 작품 하는데 이러이러한 부분이 있어서 이러이러이러이러한 도움들이 필요한데 혹시 이 부분들 중에 도와주실 수 있는 게 있으실까요? 물어보는 거는 전혀 금액이 들지 않고 그거를 질문을 받는 입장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이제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려는 그 열정이 예쁜 거거든요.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도움이 와요. 꼭 계속 두드려 보세요. 계속 두드리면은 누군가는 "어, 들어와" 해줘요. 그게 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이번에 이거 작품이 많이 들어갈 거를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미 좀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저예산으로 영화를 찍어봤으니까 1,000불 아래는 저밖에 없었거든요. 통틀어서. 이번에는 좀 많이 들고 진짜 잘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가지고 약간의 욕심이 들어가니까 제가 엄청 구글링 사이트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미국에 계시다면은 Artist Taxpayer Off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회사들한테 이메일을 전체로 돌리세요. 그분들이 tax를 내는 거에서 어차피 기부를 하면 그게 deduct가 되는데 거기에 등록을 하셔서 절차를 준비하신 다음에 PPT를 만드세요. 내가 얼마나 이 작품에 애정이 있는지. 어차피 그분들은 나갈 돈이에요, 이 세금은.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이 있다면 뭐 why not? 이 마음으로 정말 쉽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저는 그거 절반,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진짜 따로 그 investor한테 받은 돈이었거든요. 이거는 약간 모 아니면 도니까 정말 확신이 차면은 investment 받아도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엎어지더라도 무조건 다시 일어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미국에서 찍으니까 미국 것만 저는 중점적으로 Taxpayer Off, Indiegogo라는 것도 영화인들 사이트예요. 미국 Indiegogo는 그 한국이랑 똑같이 모금 사이트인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investment. Investment는 저는 진짜 한 20명 넘게 만났거든요. 만약에 영화제를 붙을 경험이 있다면은 더욱 좋아요. 거기서 정말 많은 투자자를 만날 수 있어요. 그게 아니다 하면은 그래도 근처에 열리는 영화제를 한번 가보세요. 그냥 일단 가야 돼요. 계속 나가서 나를 계속 팔아야 돼요. 영화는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돈이에요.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그 사람들이 나의 예술성을 봐주는 게 아니라 돈을 본다는 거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면 안 되고 당연한 거고 그거의 니즈도 나는 맞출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나의 예술을 지키면서. 그런 거를 계속 자기 자신과 타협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방법을 찾으면은 안 될 일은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영화가 아니더라도 뭐가 됐든지 간에 모르겠으면 구글링 해보고 구글링으로 어떻게 질문할지를 좀 정리를 해보고 조금이라도 내가 이거를 background check up을 했다라는 게 안 보이면은 그 투자자나 아니면은 프로들은 보여요. 아, 얘 그냥 <laughs> 뭣도 모르는데 그냥 이메일 일단 무턱대고 보냈네? 그거 말고 나 진짜 열심히 알아봤어. 그래서 이런 도움이 너무너무 필요해. 이러면 떡이라도 하나 더 주고 싶은 할머니 마음이 보여요. <laughs> 거절 당하면 슬퍼하지 마세요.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만의 모토가 뭐냐면 rejection is a redirection to a better acceptance. 거절은 더 좋은 결과를 향한 우회하는 방향이다. 계속 두드리세요. 저한테도 한번 두드려 보세요. 이제 저에게 영화는 아까 인생이라고 했는데 그 말은 즉슨 책도 앞서 살아간 사람들의 삶을 녹여든 지혜잖아요. 나의 지혜가 감각으로 스며들 수 있는 것. 저는 영화는 그런 매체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책은 조금 더 많은 시간과 그런 정말 애정이 필요하거든요. 이걸 이렇게 보려면. 영화는 많은 센스를 자극하잖아요, 저희의. 그래서 최대한 편협적이지 않은 사고로서의 스며들 수 있는 지혜의 수단인 것 같아요. 다음 작품이 저희가 목표가 이미 정말 뚜렷해요. 지금 팀 이 작품을 내년에는 1 티어 영화제만 보내거든요. 가능할진 모르겠지만 뭐 베니스, 부국제, 트라이베카, 뉴욕, 칸 이렇게 큰 데만 넣는데 그게 정말 단편적인 목표인 것 같고, 장기적인 목표는 영화와 철학을 구분짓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정말 찾아 헤매이고 있거든요. 저는 약간 좋은 영화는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정말 위대한 영화는 질문을 유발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질문을 유발하고 싶어서 철학을 더 배우게 된 거고, 그리고 저라는 감독으로서의 사람이 빛나는 게 아니라 이 작품이 그 개개인의 사람들에게 소통의 장을 열어줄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유학을 여기저기 조금 많이 다닌 편인데 집이라는 개념이 저한테는 조금 없는 편이에요. 많은 색을 가진 친구들과 많은 이야기, 많은 이제 문화를 가진 친구들을 만나니까 참 좀 뭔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집이 뭐지? 유대감이 이제 느껴지는 관계가 깊게 있기는 조금 힘들었고, 그래서 저한테는 가장 친한 친구가 엄마고, 그래요. 저는 정말 사소한 모든 걸 엄마랑 많이 얘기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워낙 책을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라서 그런지 내 옆에 존재하지 않아도 존재한다라는 믿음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엄마 아빠가 보이진 않는데 어쨌든 엄마 아빠가 존재한다라는 걸 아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강인한 힘을 줬었고, 밸런스가 저는 정말 잘 맞는 삶이었던 것 같아요. 친구 관계가 행복하진 않았었는데 어릴 때는 대신 부모님이 너무 이렇게 밸런스가 잘 맞게 축복처럼 만났으니까 분명 그 맞는 밸런스가 이렇게 흘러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정말 생각이 많거든요. 그래서 글을 쓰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이 많은 거에 대한 고민이 많은 분들을 최근에 조금 접하게 됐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생각이 많다는 거는 저희의 바다의 크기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 생각이 많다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의 생각의 양이 바다의 높낮이, 수심이나 그 깊이를 정할 거니까 천천히, 정말 천천히 하다 보면은 자기가 가장 잘 맞는 자리에서 자기의 삶을 살고 있게 되니까 오늘의 저처럼 스쳐가는 바람처럼 저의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 중에 또 다시 찾아올 계절처럼 제 영화를 만나게 된다면 따스한 위로나 또는 본인이 찾고 싶었던 마음, 찾고 싶었던 말들이 어떻게 해서든 다 할 수 있도록 저는 계속 고군분투할 테니까, 제가 저를 굉장히 열심히 괴롭힐 테니까 그때까지 그냥 하루만 더 살자라는 생각으로 매일매일 하루하루만 더 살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